자리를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감사를 실시할 것을 선언합니다. 다음은 건강증진과 소관에 대한 감사가 있겠습니다. 건강증진과장께서는 담당 소개와 함께 주요 업무 추진 현황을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보건소 건강증진과장 최문숙입니다. 보고에 앞서 직원 소개드리겠습니다. 먼저 고성군민의 건강증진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심윤경 보건소장님 배석하셨고요. 그 다음 강인숙 건강증진 담당, 이지영 건강지원 담당, 허경아 정신건강 담당, 최윤선 치매관리 담당, 직원들 다 같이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일동 차려 경례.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건강증진과 소관은 2024년도 주요 업무 추진 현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보고 순서는 기본 현황, 주요 업무 추진 현황, 특수시책 순으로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기본 현황입니다. 5페이지 기구 및 정현원입니다. 건강증진과에는 건강증진과장을 비롯해 4개 담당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정원 16명에 현원 15명입니다. 시간선택 임기제 공무원 6명, 공무직 19명, 기간제 6명, 총 46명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6페이지 주요 업무 담당 분장 사무는 보고서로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주요 현안입니다. 위원회는 고성군 기초정신건강심의위원회와 고성군 기초정신건강심사위원회 2개의 위원회가 있고 정신질환 입퇴원 심사와 치료에 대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다음은 주요 업무 추진 현황입니다. 9페이지 지역사회 통합 건강증진 사업입니다. 국민의 건강생활 실천과 만성질환 예방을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2024년 예산은 3억 7,300만 원이며 사업 영역은 심뇌혈관 질환 예방관리와 영양, 신체활동 등 8개 분야로 추진하고 있으며 건강생활 여건과 포괄적 건강증진 사업으로 국민의 건강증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10페이지 지역사회 중심 금연지원 서비스입니다. 지역사회 흡연자 대상으로 금연 상담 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2024년 예산은 2억 100만 원이며 연중보건소 금연 클리닉 운영으로 흡연율 감소를 위해 6개월간 서비스를 제공하고 주거관리와 금연 행동 강화 물품도 지급하고 있습니다. 공중이용시설 금연구역 지도점검 등으로 금연 분위기 조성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11페이지 AI IoT 기반 어르신 건강관리 시범 사업입니다. 스마트폰을 소지하고 계신 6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비대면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예산은 1억 800만 원이며 334명을 등록 관리하고 있습니다. 사업 내용은 스마트폰과 연동 건강관리 앱을 활용하여 등록 대상자에게 스스로 건강관리할 수 있도록 미션을 제공하고 담당자가 수시로 모니터링과 대상자 등록 관리로 건강관리 능력 향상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12페이지 지역 내 소지역 건강격차 해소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2023년 질병관리청 공모사업으로 선정, 2023년부터 2025년 3년간 단기사업으로 2004년 예산은 4억이며 상리면과 마암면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지역 내 주민건강 행태 파악과 건강 수준을 진단하여 맞춤형 보건사업 모델을 개발 운영하고자 합니다. 경로당 건강교실과 운동교실, 마을별 걷기 동아리 등 건강증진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지역 간의 건강격차 해소 및 보건사업 수행을 위한 종합적인 정보 제공으로 건강 수준 향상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13페이지 구강관리사업입니다. 구강관리에 취약한 국민을 대상으로 예방중심 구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사업 내용은 구강검진과 구강보건교육, 예방진료사업을 추진하며 연이의 불소도포와 건강관리 교육으로 취약아동의 건강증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14페이지 어르신 틀니 임플란트 지원입니다. 50세 이상 저소득층 틀니 임플란트 시술 시 발생하는 본인 부담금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지원 내용은 어르신 틀니 시술비와 중증장애인, 저소득층 치과 진료비 등을 지원하며 저소득층의 경우 1인당 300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취약계층 대상자가 적기에 치료할 수 있도록 적극 홍보하여 추진하겠습니다.
15페이지 산후건강관리비 지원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출산가정의 경제적 부담을 완화하고 산모와 신생아의 건강증진을 도모하고자 합니다. 지원 대상은 출생아 기준 6개월 전 우리 군에 주소를 두고 실제 거주하는 산모에게 출산 1회당 100만 원 현금으로 지급하는 사업입니다. 추진 실적은 2024년 4월 말 기준 26명을 지원하였으며 산모의 건강회복과 아이 낳기 좋은 환경 조성으로 인구 증가에 기여토록 하겠습니다. 16페이지 생애 초기 건강관리 시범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고위험 임산부에 대한 지속적 포괄적 관리 지원을 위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산은 1억 5,300만 원이며 추진 내용은 간호사와 전담복지사가 임신 출산 가정을 방문하여 임산부와 영유아의 건강 상담 등 맞춤형 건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임산부의 양육 개입과 지지로 아동의 건강한 성장 발달을 돕도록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17페이지 건강지원 사업입니다. 저소득층의 의료비 지원으로 대상자의 경제적 부담을 경감시키고 모성과 영유아의 생명과 건강을 보호하고 취약계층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주요 사업은 국가암검진 및 특수질병 등 저소득층 의료비 지원과 모자보건 사업으로는 자녀 출산과 양육을 지원하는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사 지원, 난임부부 의료비 지원 등 다수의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18페이지 모자보건 운영입니다. 여성의 임신과 출산, 육아 관련 지원 사업으로 예비맘, 임산부 등록과 임산부 건강교실 운영, 임산부 영유아의 영양제 지원 및 대상자별 맞춤형 교육을 실시합니다. 통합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여 안심 출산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19페이지 정신건강증진 사업입니다. 사업비는 3억 4,800만 원으로 정신질환 예방 및 조기 발견과 상담 치료로 사회복귀를 도모하고 정신건강 서비스 제공으로 정신질환 발병 예방과 만성화 방지에 노력하겠습니다. 중증질환자 등록관리, 정신질환자 사례관리, 정신건강 인식 개선 홍보 등 지역사회 여건과 특성을 반영한 정신건강 증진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20페이지 자살 예방 사업입니다. 자살 시도자 관리와 지역사회 중심의 통합적인 관리체계 구축으로 자살에 대한 인식 개선 및 생명존중 의식 확산 등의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살 고위험군 사례관리, 생명존중 게이트키퍼 양성교육, 자살 예방 캠페인, 정신건강 선별검사 등 정신질환 예방 및 조기 발견, 상담, 치료, 재활 등으로 생명존중 문화 조성에 기여하겠습니다. 21페이지 정신요양 재활시설 관리입니다. 2024년 예산은 32억 6,800만 원입니다. 정신요양시설인 고성정신요양원과 재활시설인 주순회원에 대하여 생활 입소인 운영비 및 종사자 인건비, 기능보강 사업 등으로 지원합니다. 정신질환자의 요양보호 및 재활서비스 제공으로 사회복귀 촉진을 도모하고 시설 기능 보강으로 쾌적한 환경과 자립 역량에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22페이지 치매 안심센터 운영입니다. 예산은 8억 8,400만 원입니다. 치매 예방과 상담, 조기 진단 및 자원 연계 등 치매 통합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업 내용은 치매 환자 등록 관리와 치매 치료비, 조물품 등을 지원하며 치매 조기 검진, 치매 환자 쉼터 프로그램 운영, 치매 통합관리 서비스 제공으로 국민의 편익성 제공과 치매 유병률 경감 및 국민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겠습니다. 23페이지 치매 치료비 관리 지원입니다. 치매를 조기 치료 관리함으로써 노후의 삶의 질 향상과 비용 증감을 위해 관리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상은 60세 이상 치매 진단을 받은 국민으로 매월 3만 원 한도 내 본인 부담금 실비를 지원하고 치료 지원자는 845명이 관리되고 있으며 치매 중증화 예방 및 환자 가족의 경제적 부담 완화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24페이지 치매 검진비 지원 자체 신규 사업입니다. 치매 검사비 대상자 선정 기준 60세 이상 중위소득 120% 이하 국가보조사업 외 고성군 자체 신규 사업으로 2024년 1월 1일부터 시행되며 치매 검진비가 필요한 대상자에게 소득 기준에 관계없이 치매 검진비를 지원합니다.
진단검사 상한 15만 원 이내, 감별검사 11만 원 이내로 치매 조기 발견, 적기 치료에 따른 경제적 부담 없이 치매 검진을 받을 수 있는 지원 체계를 마련하였습니다. 다음은 특수시책입니다. 27페이지 난임부부 마음치유 프로그램 운영입니다. 난임부부의 정서 안정과 건강회복으로 건강한 임신과 출산을 유도하기 위함입니다. 관내 난임부부 12쌍에 대해 마음치유 프로그램을 상하반기로 운영합니다. 예산은 430만 원으로 총 8회 운영되며 스트레스 해소와 마음 힐링을 위해 숲 체험을 통한 마음 열기, 꽃차와 컬러 테라피, 명상, 산부인과 전문의 특강 등을 마련하여 난임 극복에 지원하고 있습니다. 28페이지 기억 키움 학습지 운영입니다. 치매안심센터 프로그램 및 참여자 중 치매 고위험군 20명에게 치매안심센터에서 자체 제작한 학습지를 기억지킴이 봉사자가 대상자를 주 1회 방문하여 말벗, 안부 확인 등 가정학습지를 전달하고 학습을 보조하여 가정에서 부담 없이 학습지 교육에 참여함으로써 스스로 인지기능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대상자의 눈높이에 맞게 집중력 훈련 및 상담 등 치매안심센터 연계 서비스를 제공하여 관리토록 하겠습니다.